안녕하십니까. 가슴뛰는 남자가 알려주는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10억을 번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의 100가지 명상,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삶은 그 사람이 하루하루, 그 삶은 그 사람이 하루 동안 생각한 그 자체이다 라고 얘기하는데요. 사람이란 게 그 하루 동안 생각하는 그 자체이며 그의 일생이란 그가 일생을 어떻게 생각했냐를 보여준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루는 그 사람의 일생이고 그 일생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죠. 하루가. 또는 또 하루가 또 모여서 인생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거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고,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먹냐 이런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첫 번째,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삶은 나의 하루다. 미국의 철학자 에머슨이 얘기했습니다. 그 사람은 자신이 하루 동안 생각한 그 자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 말은 잠재의식을 생각을 잘 정리해서 표현한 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서 살아가기에 따라 우리 인생이 변화될 수 있다는 걸로 연결이 되는 거고, 어떤 잠재의식의 진리를 아주 적절하게 표현하고 있는 이만큼 이렇게 하는 것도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는 잠재의식에게 말한 그 새로운 직장 생활을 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불평불만이 많았던, 스스로 이제 불행하다고 했던 사람이 어떤 미래를 낙담한 한 회사의 총지배인이 만났다고 합니다. 그는 회사의 사장과 부사장의 불만, 그리고 분노에 가득 찬 있었다고 하는 점. 마음속 갈등도 심했고 일적 실적도 떨어져서 상여금에 대해서도 받지 못하고 있었답니다. 그래도 그는 그 한마디로, 그러니까 그는 한마디로 인생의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박사님이 그에게 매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해라고 했답니다. 기도해라고. 우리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은 누구보다 정직하고 성실하고 협조적이고 선의적입니다. 그들은 회사의 성장과 복리, 번영을 가져다주는 정신적인 고리입니다. 나는 생각으로도 말로도 회사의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과 평화와 선의를 보냅니다. 나의 잠재의식의 무한한 지성이 나를 통해 모든 결정을 내림으로 업무상 거래 인간관계, 그러니까 업무상 거래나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모두 적절하게 행동할 것입니다. 나는 지금 신념과 자신감, 신뢰를 가슴에 가득 담아 새로운 나를 맞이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지속적으로.
그래서 세 번째가 뭐냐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긍정적인 생각을 잠재의식에 심어주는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물론 좋은 얘기도 사실은 그렇잖아요. 이게 색깔이 안 바뀌네. 어쨌든 좋은 생각이 있더라도 그건 생각이잖아요. 중요한 거는 이 수행을 해야 된다. 실행. 이 실행을 하는 가장 큰 요인 중에는 제가 볼 때는 어떤 절박함 있는 것 같아요. 절박. 그리고 외부 요인에 의해서 외부의 어떤 그런 가스라이팅이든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서 하는 것도 있고 본인이 하는 게 있죠. 본인 스스로. 근데 이 본인을 하는 가장 큰 요인은 제가 생각할 때는 잠재의식 같아요. 잠재의식. 그러니까 잠재의식, 마인드죠. 마인드, 마음, 마음가짐. 이건 우리를 몸을 지배하는 거고. 그래서 이 지금 내가 생각하는 거, 이 생각은 이제 외부 요인들이겠죠. 우리가 오각, 어떤 오감이잖아요. 듣고 느끼고 피부로 느끼고 어떤 여러 가지 생각, 이 오감으로부터 생각들이 통해서 이 잠재의식에 넘어가는데, 이거에 대한 일단 긍정적인 생각이 필요한 거죠. 결국은 그런 것 같아요. 부정적이면 부정이 나를 따르는 거고요. 긍정이면 긍정적으로 나를 이끌어갈 건데, 지금 일어나는 너무, 그러니까 이렇게 눈에 보이는 현상만 바라다 보면 이런 문제를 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거는 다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떠한 현상이 생기는 거는 이건 내가 만드는 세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생각에 의해서 이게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걸 만드는 사람, 존재는 잠재의식이라는 거죠. 이 잠재의식을 움직이는 거는 현재의식이다. 그러니까 현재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잠재의식한테 주는 거고, 잠재의식은 바로 러닝하는 거죠. 실행. 얘는 bad, good 구분을 못해요. 무조건 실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이런 구조 때문에 <clears throat> 우리가 시뮬레이션이라는 얘기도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현재 있는 생각을 통해서 잠재의식에 심어놓고 잠재의식은 이걸 통해서 구현하는데, 만약에 이게 출발이 만약에 부정적이다 이러면 결론은 나와 있는 거죠. 부정적이죠. 근데 출발이 긍정이다. 너무 조바심이 있고 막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마음 편하게 그냥 지켜보는 거. 그리고 내가 할 만큼 하고 지켜보고. 이런 생활의 어떤 반복을 통해서 하면 결과는 뭐 정말 좋은 상황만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내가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거기에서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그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성장을 하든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서 그걸 곰곰이 생각하면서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벗어나는 그런 시간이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 생각이 제가 볼 때 명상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란 하루 동안의 그 생각의 그 자체이며, 그러니까 우리 하루 사는 게 사람이고, 사람의 일생이 특히 사람의 일생이라는 게 이제 그가 일생을 어떻게 살아, 어떻게 생각해 나를 바로 보여주는 건가? 내가 어떻게 살아가 보여주는 거? 그게 일생이고, 사람은 하루, 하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생각해서 하루가 하루가 모여서 인생이 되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제는 그렇게 어려움이 있더라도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열심히 긍정적으로 가면 정말 좋은 날이 오실 거라고 믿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